예수님께서는 헤로데 임금 때에 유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다. 그러자 동방에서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유다인들의 임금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는 동방에서 그분의 별을 보고 그분께 경배하러 왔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이 말을 듣고 헤로데 임금을 비롯하여 온 예루살렘이 깜짝 놀랐다. 헤로데는 백성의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을 모두 놓아놓고 메시아가 태어날 곳이 어디인지 물어보았다. 그들이 헤로데에게 말하였다. 유다 베들레헴입니다. 사실 예언자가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유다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다의 주요 고을 가운데 결코 가장 작은 고을이 아니다. 너에게서 통치가 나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보살피리라. 그때 헤로데는 박사들을 몰래 불러 별이 나타난 시간을 정확히 알아내고서는 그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면서 말하였다. 가서 그 아기에 관하여 잘 알아보시오. 그리고 그 아기를 찾거든 나에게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경배하겠소. 그들은 임금의 말을 듣고 길을 떠났다. 그러자 동방에서 온 별이 그들을 앞서 가다가 아기가 있는 곳 위에 머물러 멈췄다. 그들은 그 별을 보고 더없이 기뻐하였다. 그리고 그 집에 들어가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아기를 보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였다. 또 보물상자를 열고 아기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그들은 꿈에 헤로데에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고 다른 길로 자기 고장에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어쨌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국말로 하면 시원찮은데 영어로 한번 해볼까요? Happy New Year. 역시 여러분들은 영어가 편하시군요. 예. 옛날에 그 최이준이라는 가수가 노래했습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그래요. 신앙의 언어로 인생은 하느님과 함께는 여정입니다. 독야청청하면서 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과 함께 가는 여정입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족, 또 이웃, 또 이 공동체, 그리고 이 세상. 사실 교황 프란치스코는 이 세상 전체를 가정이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함께 떠나는 여정입니다. 오늘 동방 박사가 예수님을 찾아서 길을 떠난 것처럼 우리도 이 삶의 여정 안에서 예수님을 찾으며 떠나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도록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복음은 박사라는 사람들이 해 뜨는 동방에서 왔다고 말합니다. 해 뜨는 동방, 어느 나라인지 정확하게 모릅니다. 근데 우리가 미루어 짐작하건대 해 뜨는 동방의 나라가 어딥니까? 대한민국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혹시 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들이 정확하게 몇 명인지 또 어디서 몇 명인지 아세요?
몇 명? 세 명? 어떻게 알아요, 세 명인지? 동방박사 세 사람 노래를 해서 아는다. 그러나 복음에는 몇 명인지 정확하게 안 나와 있습니다. 복음에는 그냥 동방박사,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라고 얘기하는데 세 명이라고 하는 것은 세 가지의 선물을 드렸기 때문에 세 명이라 짐작하는 겁니다. 자, 어쨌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다시 예수님을 계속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아무런 이야기가 없습니다. 꼭 그 예수님 주연의 영화에 나오는 엑스트라 같이 잠깐 나왔다가 사라져 갑니다. 그러나 그들의 여정 안에서 우리는 빛을 찾아 떠나간 그들의 여정 안에서 우리가 생각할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들은 화려한 왕궁에서 예수를 찾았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같이 놀랬죠. 왜 놀랬죠? 헤로데와 그의 백성들은 혹시 누가 쿠데타를 일으킬 것인가 해서 깜짝 놀랬고, 아마 그 박사들은 거기 가서 깜짝 놀랐을 겁니다. 어떻게 아는 놈이 하나도 없냐? 이러고 깜짝 놀랐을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느님의 별의 빛이 화려한 왕궁에서는 빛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오히려 빛을 물으러 간 그 자리에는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인생 여정은, 여정이라는 것은, 출발이라는 것은, 인생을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모험의 연속입니다. 우리가 결혼하는 것도 모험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가정을 가지고 있는 것도 모험이고, 우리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도 모험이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모험입니다. 왜냐하면 하느님을 찾아 떠나는 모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떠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떠난다는 것은, 제일 먼저 떠나는 것은 컴포트 존에서 떠나는 것일 겁니다. 컴포트 존, 내가 편안함. 그래서 우리가 내가 편안함에서 떠나지 않으면 우리는 그 여정을 제대로 시작할 수조차 없습니다. 우리 가정 안에서 남편이 편하기 위해서 또 와이프가 편하기 위해서 그저 눌러만 있으면 그 가정은 절대로 하느님의 말씀을 찾아내는 가정이 아닐 겁니다. 공동체 안에서 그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편한 대로 살고 있다면 우리는 하느님을 찾을 수가 없을 겁니다. 이 사회 안에서 그저 내가 하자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진다고 우기고 산다면 우리는 이 세상 또한 하느님의 복음의 빛을 찾아낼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빛을 찾아 떠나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재미난 것은 말씀이 이스라엘 안에 주어졌지만 그 이스라엘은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들은 그 말씀을 찾아내지 못했고 오히려 길을 물으며 찾아 나선 사람들이 말씀을 만난다는 사실을 오늘 마태복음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별이 주어졌습니다. 이기심과 헛된 망상의 구름을 걷히면 하느님의 말씀의 별은 보입니다. 이 공동체 안에서 그저 나만 편하면 되지, 나만 안 하면 되지, 나만 이렇게 하면 되지 하고 스스로 독단의 벽을 쌓고 있으면 하느님은 보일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도 우리를 인도하는 별빛을 보면서 우리의 여정을 또 계속하게 될 것입니다. 헤로데와 율사들 같이 예수님을 배반할 구실도 또 남을 아프게 하는 질투도 우리에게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즉 넘어지고 다칠 수 있겠지만 말씀을 찾아가는 우리는 우리의 발걸음을 막지는 못할 겁니다. 그 말씀을 향해 조금씩 움직이는 우리들은 결국 하느님의 빛을 찾아낼 것입니다. 그러므로 떠나야 합니다. 우리가 갇혀 사는 이기심과 무관심의 온상을 뒤로 한 채 우리는 떠나야 합니다. 우리가 지은 죄도 우리가 받은 상처도 모두 뒤로 한 채 떠나가야 합니다. 하느님은 그런 것에 계시지 않습니다. 하느님은 우리의 과거를 가지고 잘잘못을 가리시는 분도 아니고 그분을 향해 길을 떠나는 우리에게 분명히 빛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여정을 하는 이들 누구겠습니까? 우리의 가족들, 또 공동체, 그리고 이 사회 아니면 이 지구 전체가 그 안에서 우리는 별을 찾아야 하고 별을 찾아야겠습니다. 그 별을 찾은 예수님은 어디에 계셨습니까? 마구간. 마구간이 어둡고 침침하고 더럽고 냄새나고 온갖 더러움은 다 있는 그 마구간은 어디에 누우셨습니까? 구유, 말, 짐승의 밥그릇 위에 누우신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찾으려면, 예수님의 말씀을 찾으려면 어두움, 고통당하는 이들, 힘들어하는 이들, 그들 안에서 예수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혼자 가는 여정이 아니라 함께 가는 여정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 여정은 그래서 거룩한 것이 되고, 그 여정은 그래서 우리가 신앙의 공동체를 갖고 있다는 것은 그래서 우리에게 축복이 됩니다. 혼자 떠나는 여정이 아니라 더불어 떠나는 여정. 그래서 우리는 더불어 예수님의 빛을 세상에 비추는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도록 부탁드립니다.